자, 하나님 말씀, 아침에 봤던 말씀 한번 더 봅시다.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15절, 1절에서 5절까지. 자, 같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5절 찾았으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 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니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아멘.
아멘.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이게 뭐죠? 새 언약. 다른 말로 마음의 할례, 그리스도의 할례. 자, 그런데 이게 네가 내 안에, 내가 네 안에 있으면 너는 절로 열매를 맺는다. 그러면서 너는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은 내 안에 있는 것은 뭘로 알 수 있을까요? 그럼? 분명히 이건 새 언약으로 이루어진 주님의 약속인데 내가 주님 안에 있어야 되고 주님은 내 안에 있어야 해서 주님과 내가 하나 되는 마음의 할례가 이루어져야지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할례받은 표가 하나님 보시는데 그럼 그걸 뭘로 알아? 자, 로마서 8장 우리 14절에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랬어요. 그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뭘로 증거한다고 그랬어요? 성령이 증거한다고 그랬어요. 자, 그럼 거기도 성령이 증거한다고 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 저가 내 안에 있고 내가 주 안에 있는 것은 뭘로 알 수 있다? 성령으로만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성령이 아니면 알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가 중요하냐? 성령으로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우리 요한일서 4장.
자, 요한일서 4장 13절을 한번 보세요. 자, 같이 봅니다. 시작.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그가 우리 안에 거하고 우리는 그 안에 거하는 줄을 뭐한다? 안다. 뭘로? 성령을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그는 내 안에 있는 것을 뭐한다? 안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성령이 아니고는 내가 주님 안에 있는지 나는 주님 밖에 있는지를 모른다 이 말이죠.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은 내 안에 있는 것을 아는 것은 성령으로만 안다. 그럼 또 이 말은 또 무슨 말일까? 성령으로 안다고 했는데 무슨 말이에요? 그럼 성령으로 그럼 어떻게 알아? 성령으로만이 안다고 했는데 어제도 얘기했잖아요. 성령이 나를 증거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안다 그 얘기는 뭐예요? 그 위에 보면은 사랑이 나온다고 하잖아요. 자, 우리 12절 한번 보세요. 자, 시작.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느니라. 아멘.
아멘. 그 사랑이 온전히 우리 안에서 이루어진대요. 그럼 뭘로 인해서 이루어져? 성령으로. 성령으로. 그러니까 성령으로 사는 사람, 성령을 통해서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은 내 안에 있는 것을 성령으로 안다고 했는데, 성령으로 아는 그 이유는 내 안에서 절로 사랑이 나오고 기쁨이 나오고 또 뭐예요? 마음이 화평하고 오래 참고 뭐 이런 충성하고 성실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뭐다? 내가 주님 안에 있구나. 주님은 내 안에 있구나. 주님과 내가 한 몸이 됐구나 하는 것을 성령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내 안에 함께 하시면 바로 이 성령의 열매가 나오는 걸 통해서 내가 주님 안에 있는 삶을 살고 있구나. 주님은 내 안에서 지금 나를 통해 나타나시는구나. 이거를 알 수 있는데 그게 바로 사랑이 나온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사랑이 나온다. 그래서 또 뭐 또 할 수 있어요? 새 계명도 이룰 수 있는 거야. 새 계명이 뭐예요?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성령의 본질이 사랑이기 때문에 바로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나를 통해 나타나셔서 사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새 계명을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내가 새 계명을 지키라고 했는데 내가 새 계명을 지키는 게 아니고 내가 주님 안에 들어가고 주님이 내 안에 있으면 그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사랑이 나옴으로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새 계명을 이룬다는 거지. 그게 바로 뭐다? 성령을 통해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아니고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룰 수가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의 삶에 모든 순종함을 이룰 수 있는 것은 성령의 도우심이다. 아멘. 그러니까 내가 주 안에 있고 주님은 내 안에 있어 붙어 있는 것을 뭘로 한다? 성령으로 한다. 무슨 말인지 깨달아지죠? 근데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은 내 안에 있다 그러는데 이게 성령의 열매가 아니고 육체의 열매가 나타나고 있어요. 오전에 얘기한 것처럼 막 절제를 못하고 막 화가 나고 막 시비, 그 다음에 사랑보다는 미움, 원망 이런 것들이 나와. 그러면 내가 지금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안에 있지 않다 이 말이지. 주님이 내 안에, 나는 주님 안에 있는 표가 성령을 통해서 나타난다는데 아직 내가 그런 게 안 나오니까 뭐다? 육체로 살아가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성령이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한 역할을 해주신다. 우리를 돕는 역할을 해주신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돕는 보좌 앞에 나가는데, 은혜의 보좌 앞에 섰는데, 그러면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그 은혜를 알 수 있는 것도 뭘로 알 수 있어? 성령이 아니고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들을 알 수 없다는 거예요. 한번 저번에 말씀드렸죠? 자, 고린도전서, 자, 그 보기 전에 요한일서 3장도 한번 봐보세요. 3장도. 자, 24절 한번 봐보세요. 자, 시작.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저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누가? 우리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안다. 요한일서 4장 아까 몇 절? 13절에도 우리가 말한 것처럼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그 안에 거하는 줄을 안다. 여기 24절에도 마찬가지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안다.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그러면서 그렇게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그가 우리 안에 들어오면 뭐 하는 자가 되어진다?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이 되어진다. 그러니까 먼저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어떡하다? 주 안에 거하고 주는 저 안에 거한 자다.
그러니까 주님이 내 안에 오와 계시면 뭐 할 수 있어요? 또 계명들을 지킬 수 있는 자가 돼. 근데 그게 뭘로 증거돼? 성령으로. 그래서 성령을 통해서 내가 주님 안에 있구나, 주님 안에 있어서 계명을 지키는구나, 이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었으면 분별을 못할 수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깨달아지죠? 그래서 성령의 열매가 그냥 기록된 게 아니에요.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아, 내가 지금 주님 안에 거하는구나, 아, 내가 지금 계명을 지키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기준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얼마나 많아요. 자, 그럼 또 고린도전서 2장 12절. 자, 요 고린도전서 2장 12절. 자, 찾았습니까? 시작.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자, 여기 보니까 우리는 세상의 영을 이제는 안 받았어요. 거기서 졸업을 했어요. 너희는 무서운 영을 받지 아니했고, 어디가 나와요? 로마서 8장 15절에 나와요. 뭘 받았어요? 양자의 영을 받았다. 너희는 무서워하는 영, 그 무서워하는 영이 이 세상 영을 받지 않고 양자의 영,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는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 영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는 오직 무슨 영을 받았어요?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았으니, 그 하나님께로 온 영이 뭐예요? 성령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알게 하려 하십니다. 은혜로 주신 것들을 뭘로 한다? 성령을 통해서만 알 수 있다. 세상의 영으로는 알 수 없다. 세상의 영으로는 알 수 없다가 13절이에요. 자, 13절. 자, 시작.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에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신령한 일은 신령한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아멘.
아멘.
신령한 일, 영의 일은 영으로만 분별한다. 그 중에 신령한 일은 신령한 것으로만 분별한다. 육의 영으로서는 분별할 수 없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14절. 자, 시작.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저희에게는 미련하게 보임이요 또 깨닫지도 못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라야 분변함이니라. 아멘.
아멘. 자, 육에 속한 사람은 어떻다? 하나님의 영, 성령의 영을 받지 아니한다.
그러니까 그 위에 보면 신령한 일은 신령한 것으로만 뭐한다? 분별한다. 자, 하나님의 나라는 그럼 어떤 거예요? 신령한 거예요. 세상은 뭐예요? 세상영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신령한 것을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분별할 수 없대. 여기 성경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과학자들이 과학의 눈으로, 그다음에 천체를 하는 천체 과학자들이 허블만경으로, 여러 가지 물리학자들이 물리적인 관점으로 막 우주의 탄생을 막 연구를 해. 어? 그래가지고 나온 게, 신은 없어. 그냥 뭘로 이루어졌어? 폭발돼서 이루어졌어. 중력으로 이루어졌어. 그 무슨 이론이라 그래요? 막 그런 어떤 이론으로 막 이 우주가 된 거야. 빅뱅으로 된 거야. 막 이런단 말이야. 그럼 그게 어떤 영이에요? 세상의 영으로 세상을 바라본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신령한 사람이 돼야지 신령한 것을 분별하는 거예요. 성령이 임해야지만이 하나님의 나라를 깨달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똑똑한 박사고 뭐로 해가지고 인간이 참 이런 것도 다 하네 하는 놀라운 것들을 통해서 아무리 연구를 해도 하나님의 것은 알 수 없다 이 말이에요. 그건 다 세상의 눈으로 보기 때문에 알 수 없다. 이건 하나님이 눈을 열어줘야지만이 볼 수 있는 게 신령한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그 세상의 어떤 도구를 다 동원하고 뭘 다 동원해도 그거는 지 수준밖에 모르는 거고 하나님의 그 너머의 세계는 볼 수 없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신령한 일은 신령한 것으로만 분별하지 세상의 것으로는 분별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여기 성경도 말이죠. 얼마나 많이 보는 사람들이 많죠. 얘기했지만 이 문학가들은 이 성경이 기본 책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알라 몰라? 알라 몰라가 아니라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 아무리 성경을 많이 봐도 몰라. 어? 뭐 때문에? 세상의 눈으로 보기 때문에, 문학의 눈으로 보기 때문에 하나님이 안 열어줘. 하나님이 열어줘야지 그때서야 말씀이 하나님이로구나 하는 걸 깨달아지는 거지. 이 세상의 영으로서는 이 세상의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얘기가 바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신령한 일은 신령한 것으로만 분별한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뭐예요? 마태복음 11장 27절 계시해 줘야지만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계시가 뭐예요? 드러내게 해주는 거예요. 알게 해주는 게 계시란 말이죠. 그러니까 에베소서는 계시의 정신 이렇게 얘기해요. 계시의 정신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를 알게 하고, 근데 계시의 정신이 성령을 얘기하는 거예요. 계시의 성령을 통해서 뭐라고? 아버지를 알게 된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사랑하는 자들에게 계시의 영을 보내주면 그 계시를 통해서 말씀이 열어지고 예수님도 알게 되어지고 또 뭐예요? 하나님도 알게 되어지고 성경의 깊이도 깨달아진다. 그 높이와 깊이와 넓이와 길이를 알 수 있는 거예요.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어주면 너무 쉬운 거예요. 이게 너무 맛있고 너무 이 사랑의 말씀 속에 녹아져가고, 그런데 안 열어주면 아무리 봐도 잠만 오는 거예요. 모르니까. 재미가 없으니까. 내가 보면 재미없을 책, 이게 뭐가 재미있어요? 이거 보면 맨날 역사책이고 맨날 자식 낳았다고만 하고 있고 뭐 그런 내용이잖아. 대부분 보면 뭐 역사 내용이요. 보면 뭐 왕이 낳았다, 누가 낳았다, 누가 낳았다, 죽었다, 살았다, 뭐 그 얘기요. 보면 한 집안 얘기고 아브라함 얘기고 다윗 얘기고 그 집안들 얘기잖아. 보면 이스라엘 집안 얘기고 12지파 얘기고 그렇잖아. 그런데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여기 뭐라고 그래? 구약에 이스라엘의 역사책을 왜 우리가 공부해? 그러잖아. 아니다 이 말. 육으로 볼 때는 그런지 몰라도 하나님이 영을 열어서 주면 계시의 영으로 성경을 보게 하면 그 말씀들이 다 우리가 봐야 될 영의 양식이에요. 재미가 있다고. 그 안에 맛이 다르는 느낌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맛을 아는 사람은 막 성경을 파고든대잖아. 뭐 몇 번도 한대잖아. 또 보고 또 보고 그래도 그냥 그 안에서 그냥 너무너무 재밌대잖아. 여러분 그런 맛 해봤어요? 그런 맛들도 느끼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막 주신 것들을 알게 하는 것. 뭘로 안다? 하나님이 주신 영으로만 안다. 곧 성령으로 알 수 있다. 아멘. 그러니까 성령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문제는 성령은 그거 어떻게 봐도 우리가 알잖아. 회개해라. 회개해라. 회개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 받아라. 세례 받으면 뭐한다? 죄사함을 얻게 된다. 이때서야 죄사함이 이루어져요. 그러면 죄사함을 이뤘다고 하는 인증. 우리 요즘 인증 많이 하죠? 도장 찍죠? 그 인증으로 오는 게 뭐라고? 성령. 아멘. 그러니까 회개해라. 회개해서 어디까지 가라? 또 십자가 주님과 함께 죽어라. 세례다. 그러면 죄사함이 이루어졌다. 그럼 죄사함이 이루어졌다고 하는 표가 뭘로 또 나타난다? 성령이 증거한다. 그 얘기예요. 그것도.
약속하신 성령을 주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은 성령이 증거하는 것처럼 우리가 죄사함을 이룬 것도 뭘로 증거하고? 성령으로 증거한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성령이 없으면 안 되는 걸 얘기하는, 그리스도가 반석인 것처럼 성령도 알고 보니까 우리 인생의 반석이요, 반석. 아멘. 하나님도 그래서 반석인 거고. 그러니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성령은 하나님의 은사들을, 하나님의 은혜들을 알게 하고, 또 내가 죄사함을 얻은 것도 성령으로 알게 하고, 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도 뭘로 알게 하고? 성령으로 알게 하고. 아멘. 그게 성령이 없으면 안 된다 그 얘기지. 또 육을 이기는 것도 뭘로 하고? 성령으로 하고. 아멘. 거듭나는 것도 뭘로 하고? 성령으로 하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을 등한시한 지금까지의 이 신앙 형태는 왜 그랬느냐? 성령을 어떤 특별한 은사로만 봤기 때문에. 막 그냥 사도행전 2장에 보면 막 불의 혀처럼 막 갈라져가지고 막 이런 은사로 막 뜨겁게 만들어져, 여기에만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이 성령은 어떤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임하고 특별한 경우만 받는 거다, 이렇게 생각해서 성령이 우리하고는 멀리 떨어진 걸로 착각하는데 그렇지 않다. 아멘입니다. 회개하면, 그러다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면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증거하고 죄사함 받은 걸 증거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것들을 성령을 통해서 알게 한다 이 말이에요. 놀라운 사실을 우리가 지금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우리는 또 한 주간 뭘로 살자? 성령으로 살자. 성령으로 나의 연약함을 도와달라고 기도하면서 성령으로 살자. 그게 바로 뭐다? 내가 주님 안에 있는 거고 주님은 내 안에 있는 거다. 그래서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 내 안에 있다는 그 성령의 증거는 뭘로 나타난다? 첫 번째, 마음의 평강으로 성령으로 인도를 받는 것을 알게 하고, 또 뭐예요? 기쁨으로 성령으로 살고 있는 것을 알게 하고, 또 나에게 유익을 주는 계명 지키는 것도 성령을 통해서 내가 알게 하고. 아멘. 이래서 한 주간도 여러분 승리하시면서, 그래서 성령이 바로 뭐냐? 주님 안에 있으면 세상을 이기게 한다. 곧 난자는 세상을 이긴다는 거예요. 난자는 뭘로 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것도 그냥 성령으로 나는 거예요. 자, 요한일서 5장. 자, 요한일서 5장 몇 절이죠? 세상을 이긴다. 4절. 자, 4절. 자, 맞습니다. 자, 5장 4절 시작.
그래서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아멘. 자, 하나님께로서 뭐한 자? 난 자마다. 난 자는 어떤 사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 요한복음 1장 12절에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 곧 하나님이라 아들이라는 권세를 주셨다 그랬어요. 근데 그 뭘로 되는 거다? 육체로 난 게 아니고 하나님께로서 난 자다. 13절에 그렇게 말해요. 하나님께로 난 자는 요한복음 3장 5절에 물과 성령으로 난 자가 하나님께로 난 자다. 근데 물과 성령으로 난 자는 오늘 여기 뭐한다? 세상을 이긴다. 세상을 이기는 이김은 바로 이 믿음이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또 세상을 이긴대. 성령으로 난 자, 거듭난 자. 어떻게 이겨? 믿음으로 이겨. 어떻게 이겨 또? 어떻게 사니까 이겨? 성령으로 사니까 이겨. 응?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는 게 뭐니까? 성령. 육체를 쫓아서 행하면 아니지. 반대로. 성령을 쫓아서 행하면 육체의 소욕을 이루지 아니한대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을 쫓아서 행하면 육체의 소욕을 이루지 아니하니까 육체로 살아가는 이 세상을 뭐 할 수 있어? 이길 수 있는 거지. 아멘. 말씀이 탁탁탁탁 들어맞잖아요. 이렇게. 할렐루야. 자, 이제 우리가 나가면 이제 추석 연휴예요. 그냥 온판 세상이 그냥 이렇게 세상 중심으로 돌아가요. 오늘 예배 마침도 거기 간단 말이지. 내일부터 추석이라 그러니까 이길 수 있는 것은 성령의 도움으로 이 세상의 흐름, 문화, 패턴을 이길 수 있다. 아멘. 마음을 지킬 수 있는 거다. 이렇게 하셔서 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저 달나라로 갈 수 없으니까 복된 가정을 이루고 그 안에서 화합을 이루고 그 안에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나타내는 바로 이 화합의 장본인들로, 복의 근원들로 거기에서 가정의 화목을 이루는 귀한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축복의 하나님 아버지, 귀하고 복된 주님의 그 음성을 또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 받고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입니다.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은 내 안에 있습니다. 그것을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라고 했사오니 성령을 통해서 날마다 주님과 내가 하나 되는 삶을 이루어가게 하옵시고 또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셔서 우리 주님의 기쁨이 되어지고 세상의 증인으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복되신 역사가 오늘 우리 성도들 통해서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